아! 반갑다모. 준식이 지금 솔랭 좀 잘 되고 있나? 야, 여기도 연승하고 있네. 야, 똑같네 나랑. 준식이가 그리워졌냐고? 아니? 얼마나 더 연패했나 궁금해서 봤는데 이기고 있길래. 나는 준식이가 여기서 한 9연패 한 다음에 의진아 나 진짜 미치겠다 도와줘, 이걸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기고 있네? 그럼 나의 소중함을 모르잖아. 아트록스 확인. 여러분 뜨신 물 좀 가져오겠습니다. 뭔 일이래? 따뜻한 물 가져오기 성공! 아 뜨거! 정복자야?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First Blood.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출동 준비 완료.
LS 3렙 봇인데? 2렙 bottom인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또 뭐냐?
하나, 둘, 셋, 넷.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아, 이게 맞아? 반칙이지. CS 25대 8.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딨냐모? 천천히 밀어요 그냥. 포션도 빠졌네. 피해주고
하나, 둘, 셋, 넷.
피해주고 천천히 밀어. CS 차이 벌려.
보고드립니다.
그냥 맞짱 떠. 나한테 Q3타 찍어봐.
나가올 거야.
와, 좀 그렇긴 하다. 근데 진짜 집 가기 싫어서 안 갈래. 나 원래 가거든요. 그냥 가서 신속신 사오면 되거든? 사올래. 아, 뜨거! 아, 근데 이거 라인전 풀 좀 더 잘 아낄 수 있었는데. 앞으로 싸울 걸 그랬다. 아트 잡을 수 있었는데. 이게 닿는다고? 아프죠?
보고드립니다.
안 돼, 나 신속신이라. 헤헤. 너 신발 없잖아, 아트야. 나 비싼 신발이야. 재밌는 거 해보고 싶긴 한데 무리 안 할게요. 안전하게 이득 보기로 갈게요. 안전하게 해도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진짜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아트 형이 느낌이 조금 없어. 라인전 하는데 디테일이.
야, 천천히 하면 이길 것 같은데? 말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신발 하나 사왔어, 아트? 괜찮아? 앞으로 가서 앙, 앙. 신발 활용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이제 minion에 Q 쓰겠죠? 살짝 선택지 주는 거예요. 나한테 Q 쓸래? minion에 쓸래? 한번 또 빼주고 Q 1타 썼죠? 2타를 또 뽑아요. 이렇게. 안 뽑히네요. W 들고 있어야 돼요, 그래도. 근데 이거는 그냥 싸워도 이겨요. 신속신으로 살짝 옆무빙, 그냥 가만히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예요. 그리고 top은 또 앨리스 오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칸만 밀고 빼요. 여기까지 하고 집 가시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샤코가 갔는데 안 보이죠? Top일 거예요 아마.
더블 kill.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top 주도권 유충으로 굴린다모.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이런 거 체크 한번 해줘야 돼. 이거 봐, 이거 봐. 실명으로 물리쳐요. 딱 봐도 카정이죠. 왜냐, top에도 안 보이고 mid 솔킬 냈는데도 안 보여. 근데 bottom은 갱 찔렀는데 어디 갔을까? 자, 이것도 무리하지 마세요. 또 앨리스 튀어나와요. 갑자기 top으로. 앨리스, 세라핀이 온다고요? 그래도 일단 프리스니까 한번 드리블은 해볼까요? 요거는 앨리스 노플.
학살 중입니다.
자, 이거는 우리 굳이 무리할 필요 없죠? 유충에서 bottom 솔킬 땄으니까. 샤코형. 이건 좀 서운해요. 자, 이건 dive 당해요 지금. 유충 먹고 올 수도 있어요. 그 전에 라인 clear를 빠르게 해버려요. Dive예요. Dive가 맞아요. 일단은 여기서 유도해요. 우리 팀 백업 와요. 바보 연기 들어가요. 그러면서 아래를 먼저 봐버려요. 아래를. 어차피 얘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시 top 1대1이에요. 세라핀이 위에 있는 동안 bottom에서 매우 큰 이득을 봤어요. 티모 기분 좋아졌어요.
그리고 아트록스 집텔이에요. 바로 밀고 집 가요. 근데 아트록스 화났어요. 도망가야 돼요. 저 신속신이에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다시 집 가면 돼요. 라인 다 지웠어요. 내셔 나와요. 이거 채굴 어쩔 수 없어요. 받아들여야 돼요. 텔 탔으니까 뭐 두 칸 먹으라고 해요. 어차피 집 죽여서 죽여서 보낼 거예요. 저희는 얘를. 자, 내셔 나왔죠? 레드 있죠? 근데 오히려 레드를 가지고 있으니까 얘가 이제 어? 나 레드인데? 맞짱 뜰래? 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뭔지 아시겠어요? 레드가 있으니까 자신감이 생기도록. 저는 이제 라인 안 밀 거예요. 하면서 밀어요.
다녀오겠습니다.
지금은 어디 간 거 같은데? 집 간 거 같은데? 앨리스 지금 타보면 말 안 돼요. 하나 정도는 먹어도 돼요. 하나 더 먹어요.
공격 준비 완료.
Bottom 밀어주고. 여기까지. 무리하지 마세요. 지금 용 가는데 아무도 없죠. 이거 top이에요. 그냥 쭉 빼면 돼요. 쭉쭉 쭉 빼세요. 용 먹고 있죠. 지금 시야 보시면 아무도 없어요. 그냥 이거 top이에요. 버섯 깔고 이럴 때는 아!
포탑을
와우! SE! You very good! SE sexy guy! Top 한 번 더 먹을 거예요. 아트록스 텔 없어요. 또 누가 왔어요? 아, 나 인기가 왜 이렇게 많냐? 아! 이거는 죽어도 돼요. 이거 하는 법 알려드렸죠, 제가. 항상 뭐 하라 그랬어요? 상대의 경로를 예상하라. 얘가 이걸 먹고 뭐 할까? 여기, 여기, 여기. 셋 중 하나야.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일단 여기 아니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여기도 아니야? <clears throat> 뭐야? 와, 지린다. 어디 갔어?
렛츠
집을 갔나 혹시? 이 사람 개고수네. 바로 여기에요.
아니 얘 뭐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내가 심리전 빨렸다.
전장의 화신.
나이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거는 와야 돼요. 와야 돼요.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잡고 바론 가는 거예요.
따가울 거야.
잡았죠. 이러면은 우리는 용으로 안 가요. 그러면 우리 팀은 바론을 알아서 먹어줄 거고, 모모모는 top을 미는 거예요. 동시에
둘, 셋, 넷.
16레벨 찍어주고 여기까지. 이거 버섯으로 라클.
전상자
그냥 얼굴 맞대고 있으면 개이득이에요. 그냥 이러다가 갑자기 짜증나서 에라 모르겠다 들어올 수도 있어요. 어? 도망간다모. 본대 상황은? 예? 자, 이러면 이제 알았죠? 아, 본대 내가 없으면 지는구나. 깨달았으면 이제 뭐 해야 돼요? 제일 중요해. 합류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고열 빠는 거 아닌가요? 고열이라는 표현이 잘못됐어요. 사이드 푸시가 맞아요. 자, 이제 치세요! 어? 아, 애쉬 형 잠시만. 아니 이게 왜 거기를 페이스 체크.
둘, 셋, 넷.
예? 여긴 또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안 죽냐? 아지르? 톡! 나이스.
더블
<coughs> 좋아요. 이긴 것 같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지르 이거 슈퍼토스 한번 들어가면 또 게임 바뀌어. 아테야 hi! 너야? 왔냐? 잘 싸워보자 우리. 재밌게 한번 놀아보자. 너네 아트를 믿을 수 있어? 그러니까 한번 얘기를 해봐. 아트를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누군가 한 명 파견 보낼 텐데? 파견 왔어요. 뭔가 왔어. 아지르가 왔어요! 개 튀어요 그냥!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지르가 왔다모! 나 살았어요. 자, 이러면은 약 올려주면서 우리 사용 먹으면 돼요. 그러면서 난 또 집은 안 가요. 이즈리얼도 집에 불렀죠.
호호! 이제 다시 bottom으로 가요. <clears throat> 벗어나야 해요. 40분 되면 폭결 터져요. 어? 버섯 밟았고? 잠깐만. 아, 야, 나 궁이 없었네?
적을
제발, 아지르, 제발. 아! 샤코, 앙! 아, 이러면 욕 먹어야 돼!
나가올 거야.
앙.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막을 수 있나? 진짜? 아, 오반데? 아지르 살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기요? 아니, 근데 이걸, 아! 아니, 골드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근데 이걸 지네. 아, 정신 나간다, 근데 진짜 오늘. 질 각이 한 5%였는데 그 5%의 기적을 또 해버리는구나. 와.